안녕하세요. 엄마운동 가비쌤입니다. 오늘은 막달에 해야 하는 필수 순산운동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앉아서 두 무릎을 바깥으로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두 팔꿈치로 무릎을 후 내쉬면서 밀어줍니다. 마시고 후. 그런 다음 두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해주시는데 발끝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발바닥은 바닥으로, 그렇죠. 이렇게 한 발 한 발 떼면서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서 골반을 열어주시는 거예요. 우리 아가가 산도를 타고 잘 내려올 수 있도록 공간을 확장시켜 주시는 거예요. 하루에 가능하시면 자주 1, 2분씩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마무리를 지을 때에는 두 손으로 무릎을 짚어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시는 거예요. 후 내쉬면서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. 짐볼 위에 다리를 올려놓고 무릎을 활짝 열어주세요. 두 손으로 무릎 위에 올려놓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지그시 짐볼 쪽으로 눌러줘요. 또 후. 마시면서 느슨하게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짐볼로 꾹 눌러서 스트레칭. 마시고 후. 또 마시고 후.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무릎 바깥으로 그리고 골반을 확장시켜 주셔서 계속 유연하게 우리 아가 잘 내려오는 것들을 상상하면서 그 다음 두 다리로 짐볼 위에 올려놓고 쭉 펴서 두 손바닥 좌우에 올려놓으시고요. 내쉬는 호흡에 다리랑 고개가 반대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골반과 허리를 느슨하게 여유롭게 풀어주신다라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해주세요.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고개랑 다리가 반대 방향이에요.
이제 얼마 남지 않은 임산부님들은 매일매일 자주 이렇게 움직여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이제 짐볼 위에 앉아서 가볍게 위아래로 튕겨줍니다. 지금처럼 너무 위아래로 튕겨주시는 건 진통이 왔을 때 그때 하시고요. 지금은 집에서 가볍게 위아래로 통통통통 튀겨주시는 것을 더 추천해요. 위아래 좌우, 다음 동그랗게 원 그리는 거, 그 전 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. 그렇게 운동하시면서 막달 건강하게 보내시길 응원할게요.